아, 오늘 주식시장이 참 뭣같았어요. <clears throat> 저녁 입맛도 없고, 안주도 이거 생 그냥 소세지 한 건데, 아, 별로 먹고 싶지도 않더라고요. 그냥 막 뜯었는데 별로 땡기지도 않고, 술도 이거 먹고 이제 딱 한 병 반 먹었네. 맥주랑. 근데 그 다음 내일 힘들 것 같더라고. 아침에 출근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가지고 막걸리 마실게요. <laughs> 아, 주식 참 먹같네 이거. 아, 주식 돈 누가 버는 거야 도대체? 안 그래요? 이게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는데 뭐 주식 떨어지는 걸 즐겨야 되나? 아, 이거를 술이 먹기 전에 찍었어야 되는데 이미 좀 먹고 찍어가지고 좀 취했어요. 취해가지고 원래 저는 술 먹으면은 말을 하면 안 되거든요. 왜냐면은 뭐 주사라기보다는 뭐 쓸데없는 얘기, 그러니까 내 얘기를 좀 많이 하는 편이기도 하고. 아, 그나저나 왜 이렇게 못 먹겠지? 왜 나이가 드니까 이렇게, 나 이거 진짜 10대 때는, 10대 때가 아니지. 좀 어렸을 때는 진짜 이거 갖고 싸웠던 것 같아, 누나들이랑. <laughs> 근데 야, 입맛이 너무 없다. 액체만 좋아하는 것 같아, 액체. 응. 근데 정말 감사해요. 어떤 게 감사하냐면은 내가 제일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, 내가 결혼을 못했으니까 부모님 뵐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, 이렇게 제가 몸이 좀 안 좋았다가 물론 지금도 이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이렇게 술 한잔 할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. <laughs> 좋게 생각합시다. 좋게 생각해야 돼요. 그거 말곤 답 없어. 친구가 전화 와서 이만.